오늘의 주제는 빛나는 피부를 위한 피부 시술과 관리법입니다.
좀 멍이 좀 잘 드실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일시적으로 엠보. 그래서 그러한 습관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용인 수지 스무살봄 의원 조경숙 원장입니다.
스킨부스터 시술이란 무엇인가요?
부스터는 대부분 목적이 똑같아요. 피부 컨디션을 회복하고 그다음 재생이 잘 될 수 있게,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자신감이 있을 수 있게 이제 만들어주는 제품들인데, 일단은 부스터 중에서 아예 이제 허가를 받아서 의료기기로 판명난 것들은 이제 주사로 직접 피부로 이제 찔러 넣는 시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직접 이제 피부에 찔러 넣거나 아니면 기계를 통해서 일부러 흡수를 시키는 좋은 재생 성분들로 이루어진 것들이 이제 부스터라고 합니다.
스킨부스터 시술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절차는 어떻게 되냐면 이제 환자분들이 전체적으로 세안을 하시죠. 그 이후에 얼굴 전체에 꼼꼼하게 이제 마취크림을 바른 다음에 이제 피부 겉표면에 이렇게 살짝 살짝 주입을 하게 되는데, 조금 아프시더라도 약간만 참으시면 효과가 이제 좋게 나타날 수가 있고, 그 이후에 이제 피부에 여드름 피부, 이제 염증이 많아서 피지 분비가 너무 활성화됐을 때 펌핑 장비를 이용해서 기계 주입을 하고 있습니다.
스킨부스터 시술 시 주의할 점이 궁금해요.
아, 스킨부스터는 사실 이제 의료기기로 또 판명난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피부 알러지를 유발하지 않게 잘 만들어지지만, 그 주사 포인트마다 이제 혈관이 많으신 분들은 좀 멍이 좀 잘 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멍, 그 다음에 일시적으로 엠보. 그 엠보는 피부가 살짝 이렇게 올라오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엠보 현상이 한 이, 삼 일 정도 있으실 수 있고, 그 외에는 크게 뭐 불편한 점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올바른 피부 관리법은 무엇인가요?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선크림을 매일매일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유독 이렇게 세안을 너무 빡빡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절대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고 꼼꼼하게 하시되 압력은 많이 주지 않고 살살 해주시는 게 좋고, 생각보다는 집에서 이제 수분 공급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해요. 예를 들면 스킨이라든지 그 다음에 수분 앰플 이런 것만 잘 챙겨 바르셔도 안색이 많이 개선이 되고 전체적으로 피부 기지, 기저층이 많이 탄탄해지고 편한 상태가 돼요. 그래서 그러한 습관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는 오시는 고객님들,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는 편이에요. 폼의 제형, 그러니까 세안제 제형을 한 두세 가지 정도로 구비를 해 두시고, 그래서 일 차는 뭐 부드러운 밀크 클렌저로 일단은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씻겨내고, 피지 분비가 제일 많은 부분, 예를 들면 코, 그 다음에 이 턱 윗부분은 생각보다는 노폐물이 많이 쌓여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 차 세안을 해주시고, 항상 부드럽게 압을 주지 않으면서 세안을 하는 게 피부 컨디션 조정에는 제일 좋습니다. 요즘에 이제 미용 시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요구도 많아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시술법이 나와 있는데, 또 이제 상시 말씀드리는 게 과다한 것보다는 필요한 것만 어느 정도 적당히 필요한 정도의 시술을 받으시면 여러분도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조경숙 원장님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피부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